보험사가 장애율을 낮춰서 최종 받을 수 있는 후유장해 보험금을 낮추고 있는 현실입니다. 보험금 청구의 기술 보청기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다룰 내용은 빙판길에 출근길에 넘어져 요추 일 번 압박골절이 발생하여 후유장해 보험금 직접 진행한 사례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보험자 A씨는 이십이 년 십이월경 출근 중에 빙판길에 넘어지는 사고로 인해서 요추 일 번 압박골절이 발생되었습니다. 출근길 사고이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 산재보험 처리를 하였고, 후에 본인이 가입한 개인 보험 상해 후유장해 담보 일억 원에 따른 부분들을 문의를 주셔서 직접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자, 척추 압박골절이 발생한 경우에 척추 압박률 정도, 그다음에 신경손상 정도에 따라서 수술적 치료, 비수술적 치료를 받게 되는데요. A씨의 경우에는 척추 압박률이 경미해서 다행히 보조기 치료로 인한 비수술적 치료를 받게 되었습니다. 척추 압박골절에 따른 개인보험 장애를 좀 보면요. 기형장애, 척추 압박골절이 발생한 경우에는 기형장애 구분으로 해서 이제 장애보험금을 다툴 수가 있는데요. 구체적으로 보면 기형장애가 심한 경우로 인정이 되면 장애율 오십 퍼센트, 뚜렷한 기형장애로 인정이 되면 장애율 삼십 퍼센트, 약간의 기형장애로 인정이 되면 장애율 십오 퍼센트로 장애 분류표 약관상 이렇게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A씨의 경우에 보험손해사정에서 A씨가 치료받은 병원의 의무기록, 진단서, 영상, 보험계약에 따른 약관을 검토를 해서 삼 차 병원에서 요추 일 번 압박골절 십육 점 구이 퍼센트가 인정이 됐고 후만각 팔 점 일 도 기형장애가 있다라고 진단을 받아서 이를 근거로 해서 손해사정서를 작성을 해서 보험회사에 제출하게 되었습니다. 보험회사는 일 차적으로 이 사고에 따른 기여도가 칠십 퍼센트다. 그러니 장애 지급률 십오 퍼센트에 대해서 다 인정을 못하겠다는 의견을 주셨고, 보험손해사정에서는 두 차례의 보정서를 통해 가지고 사고 기여도 칠십 퍼센트는 너무 적게 반영이 된 거다. 사고 전에 A씨가 골밀도 검사 등을 한 거를 근거로 해서 최종 사고 기여도 구십 퍼센트가 인정이 돼서 장애율 십오 퍼센트에 구십 퍼센트인 십삼 점 오 퍼센트로 해서 천삼백오십만 원을 A씨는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감액 요소가 사고 기여도, 골밀도 등을 문제 삼아서 보험사가 장애율을 낮춰서 최종 받을 수 있는 후유장애 보험금을 낮추고 있는 현실입니다. 자, 합리적인 거는 어쩔 수 없겠지만 비합리적인 경우에는 그 비합리적 부분들을 주장하기 위한 입증 자료를 근거로 해서 보험사하고 충분히 다퉈보셔야 소중한 보험금에 따른 감액 요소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내용은 요추 일 번 압박골절 성공 사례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요. 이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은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되고요. 보험금 청구의 기술 보청기 영상은 매일 아침 여덟 시에 출근길 보험 정보로 업데이트 되고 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